안녕.
안녕하세요. 오, 오늘 완전 멋지세요.
나 좀 평가하지 마.
어제 오셨어요?
알았어.
네, 오늘도 화이팅! 다 저쪽에 있어요.
아,
오늘 공연 완전 좋았어요.
아니, 록 한 글자에 두 시간 반 다 날라갔네. 에이, 너무 up이 돼갖고. 여기 사운드 너무 좋지.
네.
네. 어우, 노래 부르기도 오늘 너무 좋아갖고 그냥 너무 up이 됐어.
너무 up이 됐어.
잘하셨어요.
어, 아, 여긴 공연하기 되게 좋네.
음. 옛날에 여기 소리 안 좋다고 그랬었는데.
나? 내가 여기서 뭐 했는데?
이, 여기, 여기. 제 여기서 했어요.
진짜?
네, 되게 하셨어요.
여기 배우들마다 다들 난린데? 너무 좋다고?
아, 죄송한데 저 이거 혹시 <laughs> 배우인데요.
잭 때는 안 좋았다고? 내가 못했나 보지.
저도 전 서울에서 봤었는데 오빠 전주에서 봐가지고 너무 좋아가지고.
어, 아, 전주사를?
네네. 저 사인
네, 그래. 아우, 좀. 아.
아이고 <laughs>
네. 잠깐만,
다정
며칠이지?
십오요.
십오?
네. 감사합니다. 포스터 하나만 더 부탁. <laughs> 죄송해요.
포스터가 다 구겨졌어.
네, 제가 네? 아, 네. 오빠의 옆에 이름 옆에다 해주시. 와, 잠깐만, 잠깐만 제가 대드.
네.
네. 감사합니다.
음.
지원. 감사합니다.
새해. 감사합니다.
저도 오빠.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네.
자, 조심해서들.
오빠 다음 주에는 대구예요.
가세요.
<laughs> 내가 뭐래?
물어보기 전에.
뭐야?
대구 공연 특별 공연 있던데요. 하실 거예요?
아, 정말.
그래서
칠월
앵콜 공연이
칠월에
마지막으로
칠월 말에 하나,
공연해요?
아, 난 못해.
안 하세요?
어,
나는 아마 유월까지밖에 못할 거야. 칠월.
칠월 거 안 해요?
하는데?
저희 표 다 예매했는데?
칠월?
울산도 있고.
네.
칠월은 아니야, 언니.
칠월
아니야.
총막공은 안 하세요?
아직 안 나왔나? 음.
어?
총막공은 안 하세요?
난 못하지.
그 대구.
영, 아, 저 아리랑 들어가는 거. 아마 나는 유월에 끝날 텐데.
어, 그러면 부산 공연은 하나요?
내가 어저껜가 컨펌 맞는데 내가 안 한다 그랬는데. 고, 고향이 칠월,
부산 공연
초, 칠월.
응.
칠월 육일인가 칠일인가 뭐
팔 일.
그 다음에 울산 있고.
팔일인가? 아, 그때부터를 못해.
그 다음에 아, 팔 일.
그 고향부터.
음.
아, 그럼 울산하고 김해는 못 하세요?
몰라. <laughs>
아리랑은 언제부터예요?
어, 김해도 있는데, 정말.
공연?
네.
아리랑.
칠월 이십오일.
이십오 일.
어, 거기는 겹치구나.
그럼 유월부터 나 연습인데.
우리 표 사놨지?
언제 샀어요?
고향.
영웅, 영웅 이 정도 했으면 됐지.
<laughs> 안녕히
고향은 한댔잖아.
이게 이렇게.
가세요. 고향 하신다고요?
아, 못한다니까. 아, 몰라.
고향은 있다고.
못하겠죠.
아, 몰라, 몰라.
어, 고향은 있어.
고향 하시자.
아, 몰라. 가, 빨리.
네.
몰라.
조심히 가세요.
어.
조심히 가세요.
들어가세요. 가요.
조심히 다음 구간에서 봬요.